안녕하세요, 차평성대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 GTS 이야기입니다. 박스터 이름만 들어도 정말 설레는 단어죠. 라인업도 정말 복잡하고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도 지티에스입니다. 사실 칠일팔은 나온 지 좀 돼서 지티에스만의 특징을 살펴볼게요. 겉모습은 일반 박스터와는 다른 멋짐이 폭발합니다. 블랙 베젤 헤드램프와 이십 인치 전용 휠, 곳곳에 지티에스임을 나타내는 블랙 배지가 눈에 띕니다. 황금 비율을 자랑하는 soft top 오픈카 디자인은 여전하죠. 남들과 다른 특별한 박스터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실내도 지티에스만의 특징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알칸타라를 정말 많이 썼어요. 도어와 시트, 글러브 박스, 팔걸이까지 전부 다 둘렀습니다. 거의 도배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네요. 포르쉐 커뮤니케이션 매니지먼트는 기본 사양이고요. 직경 삼백육십 밀리미터짜리 지티 steering wheel과 chrono 패키지는 고성능 차임을 암시합니다. 사실 박스터 지티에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더 돋보이는 차예요. 박스터 S에 비해 십오 마력 높아진 최고 출력 삼백육십오 마력은 아낌없이 도로에 뿌려집니다. 사 기통 이 점 오 리터 차라고는 전혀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웬만한 육 기통 차보다 더 풍부하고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보어와 스트로크, 터빈, geometry까지 모두 구일일의 것을 그대로 사용하죠. 전자식 댐핑 시스템이 롤을 억제하고 일 점 사 톤의 가벼운 무게와 이상적인 무게 배분 덕분에 균형감이 매우 상당합니다. 칠 단 피디케이 변속기는 조련하다 보면 구일일보다 뛰어난 운전 재미를 선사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주죠. winding의 황제가 될 수 있어요. 여유로운 driving이 필요할 때도 지티에스는 제 역할을 다합니다. 소리와 하드코어한 감각이 현저히 줄어들고 coasting 기능도 있어서 연비도 살뜰히 챙깁니다. 아, 물론 단점도 있죠. 바로 어정쩡한 매력 없는 소리인데요. 아쉽지만 뭐 장점이 더 강해서 쉽게 잊혀집니다. 지티에스는 남들과 다른 박스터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안성맞춤인 차입니다. 신경 써가며 일일이 옵션을 선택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도 있고요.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함을 내세워 누구보다 흥겹게 달릴 수 있는 오픈카로 칠일팔 박스터 지티에스만한 차도 없습니다. 명료한 움직임과 운전 재미, 사람들의 시선은 덤이죠. 엔진을 가운데에 넣고 접을 수도 있는데 무게 배분은 완벽하고 재미까지 선사했죠. 완벽에 가까운 범용 스포츠카가 또 한 대 탄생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고급 옵션을 기본으로 넣으면서도 박스터 S보다 특별하고 강한 차를 찾는다면 지티에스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일억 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상 모든 차는 평등해야 한다 차평성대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